여기서 같이 살게 된 거예요?
저기 오다, 오다가 새소리가 나서 나무 있는 사이에 끼어가지고 나뭇가지에.
아, 정말?
다치진 않았는데 그냥 울고 있길래 데리고 왔죠.
착하네요.
그럴 땐 그래도 이렇게 손에도 올라오고요.
사진 속의 연지는 정말 얌전해 보인다. 일 년 전 영린이가 길에 버려진 연지를 데려와 보살폈다는데 처음에는 사람도 잘 따르고 순하기만 했다고. 애교쟁이 막내로 귀여움을 독차지했던 연지가 어쩌다 반항심 충만한 불량 앵무새로 돌변한 건지.
아니 이제 점점 입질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물 때 사람 안 물게 하려면 부리를 때리거나 뭐 이런 방법이 있다 해서 부리를 때렸는데 그때부터 이제 지가 화가 났는지 더 세게 물더라고요.
부리가 자라면서 가려움 때문에 무는 버릇이 생긴다는 앵무새. 자연스러운 성장 과정이긴 하지만 연지는 정도가 좀 심했다고. 어느 순간부턴 사람만 보면 무조건 돌진해 물기 시작한 연지. 지켜보는 마음은 안타깝기만 하다.
아니 특별히 못해준 것도 없는데 <laughs> 진짜 아, 맨날 놀아주고 맨날 꺼내놓고.
사랑스럽던 연지가 폭군으로 변해버린 안타까운 상황. 연지의 버릇을 고칠 방법을 찾아 인터넷 검색도 수없이 해봤다는데 앵무새가 짝짓기 시기가 되면 난폭해질 수도 있다는 얘기.
아.
혹시 연지의 공격성도 그 때문이 아닐까? 영민이 연지의 짝을 찾아주기 위해 나서보는데
문 여시면 돼요.
첫 번째 신랑감 후보는 연두색 모란 앵무. 먼저 인사를 건네는데 어, 다짜고짜 퇴짜부터 놓는 연지. 다음 후보는 비슷한 색깔의 모란 앵무. 다가가 입맞춤이라도 하나 했더니 연지는 여전히 까칠한 반응.
그렇죠. 뽀뽀가 아니라 깨물면 안 되죠.
다시 세 번째 후보 입장.
공격성이 참 강하네요.
이번에도 역시 만나자마자 부리로 쪼기 시작하니 아휴, 이래서 연지 짝을 찾을 수 있을까? 누굴 만나도 완전 까칠, 공격만 계속한다.
야야, 저리 가. 관심 꺼. 너 내 스타일 아니거든.
무슨 죄예요?
연지 앞에 고개 숙인 수컷들. 결국 연지는 짝을 찾지 못했다.
친구 만나 같이 갔으면 참 좋겠는데 또 혼자 가서 또 혼자 생활해야 되니까 안 됐네.
사람뿐 아니라 다른 새들에게까지 강한 공격성을 보인 연지.
아, 저렇게 새가 많은데 못 찾은 거예요, 친구를.
이 못 말리는 성격을 고칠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
지난 추석 특집으로 방송했던 미안하다, 불방이다.
그 코너에 출연한 동물들 중 혹시 초롱이를 기억하십니까?
그럼요. <laughs>
기가 막히게 말을 잘한다는 제보에 달려갔건만
안타까웠어요, 조금.
예.
이렇게 말 몇 마디 던지고는 그대로 줄행랑. 너무나 수줍어하며 카메라를 거부했던 앵무새 초롱이.
무대에서는 연예인들도 울렁증이 많으니까요.
그러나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초롱이의 재도전.
그동안 연습 좀 했을까요?
글쎄요.
자, 다시 한번 초롱이를 만나러 가는 길.
할머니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네, 잘 지내셨어요?
예. 그냥 말을 잘하는데 그냥 조금 하다가 그만두잖아요. 그래서 내가 너무 서운해서요. 다시 시청을 했어요.
아, 너무 아쉬우셨던 거죠?
그때도 안 되는데 지금 될까요?
아유, 시방은 더 잘하죠, 이제. 이제 조금 세계에 좀 이렇게 되죠. 초롱아, 이리 나와. 이리 와, 어, 이리 와, 이리 나와, 얼른 나와.
오오오오, 자신감 있게 걸어 나오는 초롱이. 숨겼던 예전과는 확실히 달라 보인다.
어, 낯선 사람 있는데도요.
예.
그런데 제작진이 부르자 더 이상 다가오지 않고 그 자리에 멈춰서 버렸다. 어, 다시 오는가 싶더니만
초롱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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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도망가 버리는 녀석.
제가 경험이 많은데 울렁증은 반복되거든요.
금세 쑥스러워진 건지 불러도 듣는 척도 안 하고 어허 자리를 피해버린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아저씨 가요 가. 쑥스럽다니까 진짜. 나 부끄러움 너무 탄다니까.
공격적인데 근데 초롱이가?
아유, 근데 왜 그러죠? 초롱아, 이리 와. 할머니한테 와. 어, 이리 와. 어, 축하. 어, 이리 와, 이리 와. 어유, 어유, 어, 그래, 그래, 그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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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세 얌전해지는 초롱이. 친하고 편한 사람 앞에선 이렇게 애교까지 부리지만 낯선 사람 앞에선 바로 안면을 바꾼다. 조금이라도 불편한 사람이 다가오면 역시나 아 진짜 진짜 말을 못 알아듣네 진짜. 이 아저씨가 왜 그래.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것 같은데요?
털까지 부풀리며 이젠 화까지 내는 녀석. 가만 이것도 불방으로 해야 하나? 그래도 이왕 온 거 좀 더 인내심을 가져보기로 한 담당 피디. 초롱이 옆에서 이렇게 먹고 자며 버텨보는데, 초롱아 불방 이거 두 번은 안 돼 알지?
그럼요.
좀 도와주라. 가깝고도 먼 이웃나라 일본. 국민들의 유별난 동물 사랑으로 해마다 반려동물의 수도 폭발적으로 증가. 반려동물의 천국이라고 불릴 만큼 실로 어마어마한 펫시장을 자랑하고 있다. 입이 딱 벌어지는 펫 푸드를 비롯해 기상천외한 펫 문화, 그리고 그 속에서도 독특한 개성으로 주목받는 녀석들이 있었으니 일본을 뜨겁게 달군 펫스타를 찾아서 동물농장 일본에 가다.
일본 혼슈 중부에 위치한 나고야. 산업과 문화의 중심지인 이곳에 천재적인 언어 능력을 타고난 오늘의 주인공이 산다는데?
안녕하세요.
아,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네, 여기 일본에 특이한 친구가 있다 해서 왔거든요.
아, 우리 집 말 잘하는 녀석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한국 분이시네요.
아, 이 녀석입니다.
대체 누군가 했더니만 얘는 앵무새네.
어,
색깔이 아주 예쁘네요.
네, 에메랄드.
안녕.
네. 어머!
어머! 이 녀석 하루가 바로 그 주인공.
이야.
야, 발음이.
와, 에스비에스 딱, 딱 보내 얘기하네요.
열려라
동물농장이란 말을 안 해요?
지난번에 동물농장 오신다고 해가지고요. 그때부터 조금 가르쳤어요. 보통 뭘 가르쳐주면 삼 일 만에 합니다.
이야.
그래, 너 참 잘한다.
아,
게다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개도 숙여요.
고개 숙여 인사까지 하는데 말 잘하는 건 기본, 인사성도 밝다.
이야, 인사도 잘하네.
보통 제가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하면 얘도 따라서 안녕하세요 합니다. 하루야, 아빠 사랑해요?
오.
음, 고마워.
아, 따라하는 게 아니라 대답을 하네요.
네, 제대로 대답.
와, 그 녀석 참 똘똘하다. 사람과 자연스러운 대화가 가능할 정도로 자신의 의사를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다는 녀석. 기분이 좋을 때면 몇 시간이고 떠들어댄다는데 갑자기 바삐 걸음을 옮기는 하루. 혼자 실컷 떠들고 싶을 때면 종종 걸음으로 혼자만의 공간을 찾아간다고. 영차 영차 짧은 다리로 어렵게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새장 한쪽에 이내 자리를 떡하니 잡는 녀석. 그리고는
어? 어머머, 시요?
어머, 세상에.
시를 읊어요?
와.
어머, 얘 좀 봐라.
난데없이 시를 읊는다.
어, 나 저건 알아요. 가와이는 알아요. <laughs>
유창한 일어 실력을 뽐내더니 이어서
어?
오!
와!
자기 소개를 제대로 하네요.
예.
아, 고마워요.
어머나, 앵무새가 영어까지 삼 개 국어를?
그러니까 일본어를 많이 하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가족들은 한국말을 하니까 집에서는 한국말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국말도 잘 하고요. 요즘에 최근 들어서 이제 영어를 하기 시작했고요.
어, 세상에.
어머머머. 어머. 어, 섞어요?
우리말에다 일어에 영어까지. 이제 불과 한 살인데 무려 삼 개 국어를 구사하는 녀석. 이러니 일본에서 천재 인꼬로 소문이 날만도 하다. 한 번 입이 풀리면 수다가 끝도 없다는 하루.
거울을 좋아하는군요.
아! 어머, 이제까지 본 앵무새 중에 최고예요. 혼자 잘 논다.
왕자병에 걸린 건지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아주 잘한다.
충격적인데요.
뚫어져라 거울에서 시선을 떼지 못하더니 잠시 후 기분이 좋아진 건지 거울 앞에서 아예 춤까지 춘다.
뒷짐지고 춤추는 것 같아요.
자기의 외모가 만족스러운 듯 연신 뽀뽀까지. 이 정도면 왕자병도 중증이다.
그러게요.
잘생긴 자기 얼굴에서 잠시도 눈을 떼지도 않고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예.
거울을 이렇게 좋아해서 자기가 물어보고 자기가 대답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센스도 있네요.
왕자병이네요.
<laughs> 그렇죠, 왕자죠. 음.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근데 목소리 약간 사이버틱해요.
이번엔 동물농장 팬들을 위한 멘트까지.
언니 앉아보세요.
삼 개 국어로 끊임없이 말을 하는 하루. 얜 대체 단어를 몇 개나 하는 걸까?
영화에 나오는 전화기 목소리 비슷해요.
아무리 못해도 사오십 단어 이상은 구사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들은
우리 하루가 조금 머리가 좋은 인 것 같습니다.
깊은 밤이 찾아오면
오, 무슨 소리죠?
모두의 단잠을 깨우는 기이한 울음소리.
잠을 못 잤어 내가. 깨깨거리는 거야 여기서 그냥.
밭도 가서 헤벼놓고 성큼성큼 막 뛰어가면 못 쫓아가.
지나간 자리마다 쑥대밭을 만들어 놓는다는 의문의 침입자.
오.
소리 없이 나타나 바람처럼 사라지는 신출귀몰한 녀석의 정체, 대체 무엇일까요? 고요한 마을을 발칵 뒤집어 놓는 불청객과의 추격전이 지금 시작됩니다. 강원도 산골 마을, 조용하던 마을이 뒤숭숭해진 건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수상한 침입자 때문이었습니다.
그놈이 와가지고 주대인은 뭐 팠는지 발로 팠는지 파놓고 똥 싸고 뭉개고.
음. 여기 가시 달리고 다리가 길고 음. 그냥 걷는 게 엄청 빠르더라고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멀쩡했던 농작물이 엉망이 되어버렸다는데요. 그렇다면 이 근처 어딘가에 아직 범인이 있다는 얘기.
왜? 여기 있대, 여기 있대.
어디요? 역시나 범인은 범행 현장을 벗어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뻥 아니에요?
마침내 포착된 의문의 침입자. 듣던 대로 범상치 않은 외모에 지붕 위로 단숨에 날아가 버리는 엄청난 도주 기술까지 겸비한 녀석인데요. 얼굴을 보고 제대로 통성명 좀 해보려고 하는데 이 친구 그럴 생각이 없나 보군요. 약이라도 올리듯 우리를 따돌려버립니다. 인심 쓰듯 다시 나타난 녀석. 그런데 파란 목도리를 두른 듯 푸른 빛을 뜨는 저 목덜미하며 부채 모양의 깃털 왕관을 쓴 머리까지. 이 친구 공작새 아닌가요? 동물원에서 보던 새가 왜 남의 집 지붕 위에 있는 거죠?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돌아다니고 여기도 돌아다니고 뭐 일로 주변으로 돌아다니고 며칠을 그렇게 돌아다니더라고요.
어디서 온지를 모르지 그러니까.
동물원에서만 봤는데.
그러게요.
네.
석 달 전 난데없이 불쑥 나타나 마치 자기 집 안방인 양 이곳저곳을 산만한 덩치로 누비고 다닌다는 공작새.
와, 소리가 진짜. 되게 크게 우는구나, 공작이.
녀석의 모습을 다시 포착한 곳은 역시나 남의 집 텃밭입니다. 불청객에 타박받는 신세여도 걸음걸이만큼은 우아하고 도도하게. 농사는 잘 되고 있나? 무슨 시찰 나온 것도 아니고요. 대체 무슨 공작을 펼치려는 걸까? 다들 예상하고 계셨죠?
오, 가래도 안 가고 또 와서 빨리 가라고, 빨리 가. 얼른 가, 얼른 가. 내 집으로 가.
농작물을 망치니까.
맞아요. 자고로 우아함의 상징인 공작새가 이 마을에선 천덕꾸러기 그 자체 민폐새로 통하고 있습니다. 아주 혼자서 공작 망신 다 시키는 거죠. 이번엔 또 무슨 공작을 하려는 건지 조심스럽게 뒤를 밟아봤습니다.
오호, 독 안에 든 쥐신세가 된 녀석. 생각보다 일이 쉽게 풀리겠는데요. 그때 사뿐히 뛰어오르더니 가볍게 날아가 버리고 맙니다. 명색이 제가 새인데 뛴다고 이게 될 일인가요 이게?
없어졌네. 어디, 어디 갔어? 저 뒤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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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소리는 거의 침팬지 소리 아니에요?
저기 있군요. 살랑살랑 엉덩이를 흔들며 나 잡아봐라 하고 있는 공작새. 이쯤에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사실 하나. 녀석은 보통 공작새가 아니었습니다. 일반 공작새들보다는 좀 더 특출하게 날개짓 하나는 타고난 녀석이었습니다. 점프는 물론 이제는 뭐 벽타기까지 하늘이 주신 도주 기술을 가지고 있죠.
공작이 나르는 걸 못 본 것 같아요.
무한 질주를 계속하고 있는 녀석을 누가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자고로 가정이 화목해야 만사가 잘 풀리는 법이거늘 허구한 날 터지는 사건 사고에 상처 가실 날이 없다는 이댁. 어우, 또 무슨 일이 터진 모양이다.
진짜 안 물려본 사람 모른다니까요. 진짜 아파요. 아프고.
싸납고 되게 많이 물어요.
저희 집 앵무새 열무한테도 공격을 해요. 엄청.
동물이고 사람이고 일단 녀석과 눈을 마주치면 화를 피할 수 없다니 보통 녀석은 아닌가 본데.
어머, 어머나.
저기 작은 방이 있어요.
그때 방 안쪽에서 불길한 기운이 감지되기 시작했다. 그러자 잔뜩 상기된 표정의 세 모녀. 넌 알 것 없이 긴장 속에 각자의 무기를 챙겨들기 시작하는데.
오, 이 정도예요?
대체 얼마나 무시무시한 녀석이길래 이토록 벌벌 떠나 싶던 그 순간, 아, 이게 뭐냐?
에이.
어머, 얘 앵무새인데? 아니 설마 그럼 요 귀엽고 깜찍하게 생긴 앵무새가 집안을 공포로 몰아놓은 그 폭군이라 이 얘기예요? 아, 나 참.
어머, 너무 조그만데.
아, 뭐 살짝 까칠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앵무새가 무서워봤자 아닌가?
뭔가 긴장되고 뭔가 좀 싫어.
응? 근데 인터뷰 도중 갑자기 어우, 막내딸 민지의 어깨에 날아든 소리. 그리곤 아유, 와, 다짜고짜 성질을 부린다.
어머, 어머, 어머. 아, 이거 좀 무섭다.
내려가, 내려가.
아, 어떡해.
아야야야야야, 이걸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야야야야야야. 아우, 민지의 내려가라는 말에 빈정이라도 상한 건지 보란듯 공격을 퍼붓는 소리. 결국 민지, 어, 피났어. 야, 무슨 고약한 심보인지 가만히 있던 민지 눈에 눈물을 흘리게 하고도 분이 풀리지 않은지. 아!
야, 이 조그만 게 아주 폭탄일세.
이번엔 엄마를 타깃으로 삼은 녀석. 어휴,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아니 뭐 이렇다 할 신호도 없이 그냥 무작정 덤벼드니 겁이 날 만도 하네.
손가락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별로 덜 아프잖아요. 근데 이런 얇은 목 같은 데, 이런 뭐 얼굴 이런 데 같은 데는 진짜 이게 파여요, 이렇게 해요.
그렇죠. 오, 거기 되게 아프죠.
목폴라 그래서 입고 있는 거예요.
안, 안 입고 있, 여기 못 나와 있어요, 전. 무서워서.
아니 참, 마치 언제 터질지 모를 시한폭탄처럼 갑자기 공격을 일삼는다는 소리. 상황이 이렇다 보니 세 모녀는 이렇게 거리를 둘 수밖에 없다는데, 행여 녀석의 심기라도 건드릴까 싶어 거리를 둔 채 눈치를 살피는 가족들을 약이라도 올리듯 눈앞에서 어머어머 알짱알짱거리니 어머어머.
어, 어머, 어머. 아유, 어머.
무서워 죽겠어요. 얼른 집에다 좀, 좀 연아 이제 아빠 오실 시간 돼, 돼가니까.
결국 더는 안 되겠다. 만반의 준비를 하고 격리 조치에 들어가는 가족들.
안, 안 들어가려고.
하지만 소리 연속 어째 순순히 물러날 기세가 보이질 않고, 그렇게 한참을 실랑이 끝에 아우 간신히 녀석을 체포하는 데 성공, 감금 조치하는데, 근데 연속 봐라.
안 갈라고, 안 갈라고. 아유, 세상에, 이 조그만 애가.
반성은커녕 아주 적반하장으로 난동을 피워대기 시작한다.
어, 아이고. 아, 또 머리가 좋구나.
이렇게 나온 게. 아, 오늘은 또 어떤 동물을 보여주려고 대구로 향한 건지.
와.
보는 것만으로도 신비롭고 개성 넘치는 동물 친구들이 가득한 이곳에 비주얼로는 감히 나를 따라올 자 없다. 독보적인 존재감을 뿜어내는 녀석들이 있었으니 일단 봤다 하면 카메라를 꺼내들지 않을 수 없는 현란한 비주얼의 주인공. 오잉? 칠흑같이 검은 꼬리 기세, 유난히 하얀 목, 그리고 응?
뭐야?
오렌지빛의 거대한 부리, 거기에 마치 물감을 뿌린 듯 선명한 파란 눈까지.
야, 예?
와, 진짜 비현실적인 외모다.
색깔이 저럴 수가 있을까요?
얘들 누구예요?
얘네들은 토코투칸이라는 새고요. 중남미 지역의 남아메리카에 서식하는 친구들입니다. 화려한 외모 덕분에 오히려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새라는 별칭도 있어요.
아하, 남아메리카 열대우림이 고향인 토코투칸은 주로 나뭇가지 위에 서식하며 파파야나 구아바 등 열대과일이 주식이라고. 음. 몸 길이의 삼분의 일이 부리일 만큼 이 커다란 부리를 이용해 먹이 활동을 하는 게 특징인데, 게다가 독특하고 화려한 외모 덕분에 애니메이션 속 캐릭터로 사랑받는 녀석들은
그렇네.
안타깝게도 무분별한 밀렵으로 인해 개체수가 크게 줄어들면서 세계적으로 보호와 관심이 필요한 상황이다.
음.
그래서 더욱더 담당 사육사에게 귀한 대접을 받고 있다는 토코투칸들. 그런데
에나이, 에나이 어딨어?
밥 먹으러 모여든 토코투칸들은 놔둔 채 누굴 저렇게 찾는 건지 사육장 곳곳을 살피며 애타게 누군가를 부르는 사육사. 그런데 그때 어라?
있다.
아이고, 구석진 곳에 몸을 숨긴 토코투칸 한 마리가 보인다.
아유, 세상에 눈 봐.
아무래도 사육사가 찾는 게 윤석인 모양인데. 아유, 인형이 따로 없네. 인형이 따로 없어.
진짜 인형 같아.
아니, 그나저나 얜 누군데 밥도 마다하고 혼자 여기 있는 걸까?
<gasps>
아유, 이뻐라.
우리가 어, 저 목 있는데 하얀 거 봐.
친구는 에나이라는 친구인데요.
우와.
대부분 바닥에 많이 있어서 바닥 위주로 계속 찾고 있어요.
왜?
에? 아니, 토코투칸은 주로 나무 위에서 생활한다고 하지 않았나요?
근데 애나이 혼자만 바닥 생활이라 음, 선뜻 이해가 되질 않던 그때.
본인이 펭귄인 줄 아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아, 이렇게 콩콩 뛰는 거야.
나 혼자 무슨 새가 바닥에서만 저렇게 뛰어다녀. 네가 토끼냐 토끼? 그런데 그런 애나이를 나무 위에서 유심히 지켜보는 또 다른 토코투칸이 있었으니 잠시 후 애나이에게 접근을 하더니
음.
어어어어어어 가만히 있는 애나이에게 아이고 다짜고짜 위협을 가한다.
아이고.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지 어리둥절하던 그때 애나이 앞을 가로막는 또 다른 녀석. 어어어 갑자기 공격을 퍼부는데 깜짝 놀란 애나이가 황급히 자리를 피해보지만 집요하게 애나이의 뒤를 쫓기 시작하는 두 녀석.
아우. 아이고.
오, 막 쫓아다니는.
갑작스런 상황에 애나이는 크게 당황한 듯 어쩔 줄을 모르고
얘네들 괴롭히는구나.
어, 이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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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지에 몰린 애나이를 향해 기회는 이때라는 듯 가차없이 맹공격을 퍼부는 녀석.
이게 장난치는 게 아니군요.
어어 나머지 한 마리까지 합세해 아주 그냥 이 대 일로 아주 애를 잡는다. 잡아! 야 야 야!
어우, 안 돼요.
아, 아, 아 떨어져 떨어져. 그만하라고 그만해.
부리가 커서.
아이고 사육사가 다급하게 말려보지만 살벌한 분위기는 좀처럼 가시질 않고 잔뜩 겁에 질린 애나이는 황급히 다른 곳으로 피신을 하는데.
야, 이게 세 마리가 공격하는 건 거의 왕따죠?
예.
어어어 그런 애나이를 기어이 쫓아가 괴롭히니 아이 정말 못됐다. 아 이거 뭐 공중에서 싸우니 뜯어 말릴 수도 없고 그냥.
그걸 어떻게 말려요?
아유 혼비백산 놀란 애나이가 사육사 곁으로 내려앉고 나서야 아 겨우 상황이 잠잠해졌다.
음.
하지만 사육사 곁으로 피신한 애나이에게서 여전히 눈을 떼지 않는 나머지 토코투칸들.
야. 야.
와.
아니 얘들 왜 이래? 깡패도 아니고.
위에서 내려보는 게 더 무섭네.
방사를 하고 이제 환경 적응을 해가면서 보다 보니까 한 마리는 이미 짝을 이루어졌고 한 마리는 또 따로 놀고 있는데 애나이만 계속 쫓기더라고요. 그리고 그때부터 계속 지금까지 유지가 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무슨 이유에서인지 함께 생활하는 사구와 삼공이, 삼일이에게 따돌림을 당하고 있다는 건데 특히 삼공이와 삼일이 커플이 주도적으로 애나이를 괴롭히고 있다고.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짜내라.
음.
애나이만 봤다 하면 득달같이 날아와 공격을 퍼붓는 친구들 때문에 맘 편히 나무 위에서 쉬지도 못하고 이렇게 늘 바닥에 내려와 있는 신세라니. 아이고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할까.
음.
그나저나 왜 애나이를 괴롭히는 거예요? 에? 이렇게 착한 애를.
애나이가 초반에는 이렇게 다툼 정도만 있었을 때 그냥 원래 대응을 하지 않고 계속 그냥 당하기만 하고 피해버리고 이러는 모습을 많이 보여가지고 개체들한테 얕보인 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아마도 초반 기싸움에서 밀린 게 문제였을 거라고. 그나마 애나이가 다른 녀석들의 눈초리에서 조금이라도 자유로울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 바로 식사 시간. 애나이를 괴롭힐 기회만 호시탐탐 노리던 녀석들도 이때만큼은 밥 먹기 바쁘다는데 사육사가 사료통을 내려놓고 자리를 뜨자 기다렸다는 듯 하나둘 모여들더니 오, 사이좋게 폭풍 식사를 시작한다. 가만 있어봐. 근데 얘, 얘네들 밥 먹는 게 특이하네.
오!
부리로 작은 사료 알갱이 하나를 집어 올려 공중으로 던진 뒤 목구멍 안으로 쏙.
아. 신기한데요?
야, 이거 저 우리가 강냉이 던져서 받아먹는 거 같이 하네.
와.